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원의 접선 그리고 현이 이루는 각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어떤 접선 그리고 어떤 현이 이루는 각을 살펴볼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의 중심이 여기 있고요. 반지름의 길이가 이 정도 되는 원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이 점에 접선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설명을 해볼 텐데요. 일단 이걸 가지고 계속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원이 있고 이 원 안에 뭐 여기가 접점이죠. 그래서 이 접점과 뭐 현이 이렇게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러면 여기 접선과 여기 접점을 지나는 현이 이루는 각, 이 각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이 각이 지금 이렇게, 지금 이 각이 접선과 이 현이 이루는 각입니다. 근데 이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의 내부에 있는, 그러니까 이거보다 살짝 작은 내부에 호가 하나 있습니다. 그렇죠? 여기 살짝 작은 이 부분에 호가 있죠. 이 호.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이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이제 왜 그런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의 접선은 여기 접선이고요. 그 현은 그 접선의 접점을 지나는 현. 그래서 그 현과 접선 내부에 있는 호에 대해서 그 호의 원주각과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하는 내용이 이번 시간에 다룰 내용인데요. 이제 왜 그렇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우리가 위치 관계를 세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. 자, 이렇게 세 가지. 어떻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느냐? 예를 들어 이 점을 지나는 현인데 원의 중심도 이렇게 지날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원의 중심을 지나는 현이 이렇게 있는 경우, 이렇게 삼각형 A, B, C. 그래서 현과 여기 접선이 이루는 각이 90도인 경우가 있을 수 있겠고요. 또 어떤 경우에는 여기를 A라고 했을 때 이제 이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예각인 경우가 있겠습니다. 즉 90도보다 작은 경우가 있겠고요. 또 마지막 경우에는 이렇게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둔각인 케이스가 있겠습니다. 그렇죠. 그래서 여기서 삼각형 A, B, C 그리고 삼각형 A, B, C 이 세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각각 증명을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이 첫 번째 내용을 이해를 하시면 두 번째, 세 번째도 이 첫 번째가 이 각과 이 각이 같기 때문에 나머지도 같다라고 하는 방식으로 설명을 해볼 건데요. 여기 보시면 이 첫 번째 경우는 굉장히 자명합니다. 여기 선분 AB가 원의 지름이죠. 원의 지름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중심각 180도의 절반이기 때문에 여기는 90도입니다. 그래서 당연히 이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 90도. 그래서 각 A, C, B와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 모두 90도가 돼서 같습니다. 이건 당연한 얘기죠. 자, 그러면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. 만약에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예각이라면 과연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을 것인가? 지금 여기 이 내용은 이해되시죠? 어떤 접선과 어떤 현인지. 여기 접선이 있고 그 접선의 접점을 지나는 현과 그 각의 내부에 있는 호에 대한 원주각입니다. 뭐 이쪽 면에서 이야기를 하면 이 각의 크기와 이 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하는 것과 같은 내용입니다. 이해되시죠? 그래서 그 각의 내부에 있다라고 하는 걸 잘 이해를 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보시면 과연 여기 이쪽 각과 이 각 CAB가 같을 것이냐. 이제 이 증명에 있어서는 우리가 보조선을 그어주시면 됩니다. 어떤 보조선이 있냐면 여기 원의 중심을 지나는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지름을 하나 그어주시면 됩니다. 이 점을 D라고 해보도록 할까요? 그리고 이 점을 여기 C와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 보시면 먼저 여기 각 DAT가 있습니다. 여기 각 DAT를 뭐 여기 접선 위에 있는 한 점이라고 해볼게요. 각 DAT가 90도입니다. 그렇죠? 왜냐면 여기 원의 반지름 그리고 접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90도, 그리고 DCA가 90도입니다. 왜냐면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니까요. 각 DAT는 각 DCA는 90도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고요. 자, 여기서 우리가 각 BAT를 생각을 해봅시다. 각 BAT. BAT는 여기죠. 우리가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이 각. 이 각의 크기는 90도에서 여기서 각 BAD를 뺀 겁니다. 90도에서 각 BAD를 뺀 만큼이죠. 그렇죠? BAD 요만큼이요. 그리고 또 각 BCA 각 BCA도 우리가 목표로 하는 이 각이죠. 이 각은 역시 90도에서 DCB를 뺀 겁니다. 그렇죠. 90도에서 각 DCB를 뺀 각이에요. 자, 근데 우리가 여기서 살펴볼 것은 각 BAD와 DCB입니다. BAD 이쪽 각이죠. 그리고 DCB 이쪽 각이죠. 지금 이 각 보시면 사실 호 DB에 대한 원주각입니다. DCB도 그렇고요. DAB도 그렇고요. 그래서 각 DCB는 그리고 각 DAB는 모두 원주각이기 때문에 뭐 얼마인지 모르지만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DAB, BAD 같은 각이고요. 그래서 BAT와 BCA의 크기가 같은 겁니다. 왜냐하면 90도에서 같은 크기의 각을 빼주었으니까 각 BAT는 각 BCA가 되는 거죠. BAT의 각의 크기와 여기 BCA의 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하는 걸 이런 식으로 증명을 해줄 수 있습니다. 이해가 되시죠? 같은 방법으로 여기 이 각, 이 둔각인 경우에도 똑같이 증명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지름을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 점을 D라고 하고요. 여기 한 점을 T라고 해봅시다. 그러면 각 DAT 원의 지름, 접선 이루는 각의 크기 90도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이 선을 한번 이어볼까요? 각 DCA도 90도입니다. 왜냐면 지름에 대한 원주각이니까요. 자, 그러면 같은 원리로, 아까 비슷한 원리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각 BAT가 있죠. 각 BAT는 90도에다가 뭘 더한 거냐면 각 BAD를 더한 겁니다. 이제 짐작이 되시죠? 각 BAD 이 부분을 더한 겁니다. 여기가 90도니까요. 그리고 각 BCA 이것은 여기가 90도입니다. 그렇죠? 여기가 90도인데 90도에다가 각 BCD를 더한 겁니다. 이해가 되시죠? 근데 또 각 BCD와 각 BAD를 생각을 해보면 BCD 여기고요. BAD 여기고요. 이 두 각은 호 BD에 대한 원주각입니다. 크기가 같죠? 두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즉 90도에다가 같은 크기의 각을 더해줬어요. 그러면 당연히 BAT와 각 BCA가 같은 각이 나오게 되겠죠. 그래서 이 경우 BAT 이쪽 각의 크기와 각 BCA 이쪽 각의 크기가 사실상 같은 각이다. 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하는 걸 찾아줄 수 있습니다. 이해가 되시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보면 이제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, 원의 접선과 그 접점을, 접선이 있으면 접점이 있겠죠. 접점을 지나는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, 그 각의 내부에 호가 있습니다. 그쵸? 그 각의 내부에 있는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라고 결론을 내줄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보시면 삼각형, 예를 들어 여기 A, 그리고 뭐 여기 B, 그리고 이쪽에 C, 삼각형 ABC가 있을 때 이쪽 각의 크기는 이쪽 각의 크기와 같은 겁니다. 왜냐면 여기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그 각 내부에 있는 호 AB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은 겁니다. 반대쪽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CA 이쪽으로 가는 이 각의 크기는 호 CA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의미를 각의 내부에 있는 호에 대한 원주각이라고 하는 걸 잘 이해를 해주시면 이것도 어렵지 않게 이해를 하실 수 있고요. 마찬가지로 이것을 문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적용을 하는가, 그게 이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예시 문제를 몇 가지 보도록 할게요. 이제 원과 접선이 이렇게 있고요. 간단한 문제 먼저 보도록 합시다. 이제 이 원 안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를 각 X라고 하고 여기를 각 Y라고 해봅시다. 이 각의 크기를 75도, 이 각의 크기를 65도라고 했을 때 각 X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쪽 현과 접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이 내부에 있는 호에 대한 중심각, 아니 원주각의 크기와 같기 때문에 각 X는 65도가 되고요. 각 Y도 마찬가지로 이쪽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 해서 75도 쉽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. 한 가지만 더 풀어보고 마무리할게요. 이제 이 원의 내부에 어떤 도형이 하나 있는데 여기 접점을 지나는 이런 도형이 있다고 해봅시다. 이 경우에 여기 각의 크기를 56도라고 하고요. 이 각의 크기를 28도라고 합시다. 그때 이 각의 크기가 x, 여기 y, 이 각의 크기를 x라고 할 때 각 x와 각 y의 크기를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? 여기 보시면 일단 여기 각 y의 크기는 어떻게 구하냐면 지금 이 현, 이 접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그 각의 내부에 있는 호, 이쪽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죠. 그래서 각 y는 56도라고 하는 걸 쉽게 구할 수 있고요. 그럼 각 x는 어떻게 구해줄 수 있느냐? 각 x의 크기는 우리가 y가 56도라고 했죠. 그러면 x의 크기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접 사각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어줄 수 있습니다. Y가 56도면 여기 28도랑 더했을 때 이 각의 크기는 56 더하기 28 하면 84죠. 그래서 180에서 84를 빼준 각의 크기가 됩니다. 즉 96도가 되겠네요. 이해가 되시죠? 그래서 이 각의 크기가 96도인데 우리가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경우 한 쌍의 대각의 크기의 합이 180도라고 했죠. 그래서 x 더하기 96 또는 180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x의 크기는 84도가 된다 라고 정리를 해줄 수 있습니다. 사실 여기서 한 가지 더 체크해 볼 만한 유의미한 것은 여기 각 x의 크기는 사실 이쪽 각과 이쪽 각 두 개의 크기의 합과 같습니다. 이해되시죠? 지금 같은 원리예요. 왜냐면 지금 이 각과 여기 x의 크기 합이 180도죠. 마찬가지로 여기 각과 이 y와 이쪽 28의 크기 합이 180도이기 때문에 y 28 대신에 x가 들어가도 됩니다. 그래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있을 때 그 접점이 있고 그 접점에서 그 접점이 이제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꼭지점 중에 하나일 때 그 원의 바깥쪽, 이제 뭐 외곽이라고는 할 수는 없죠. 외곽이라고는 할 수 없고 그 사각형과 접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 두 개가 나올 텐데요. 그 각 두 개의 크기의 합은 그 각과 마주보는 각의 크기와 같다. 즉 x는 y 더하기 28, 이와 같은 사각형에서 x는 y 더하기 28이다 라고 하는 결론도 찾아내 줄 수 있습니다. 즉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라면 여기 각 C의 크기는 각 A 더하기 각 B와 같다 라고 하는 걸 찾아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원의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그래서 원의 접선 그리고 그 접점을 지나는 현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각의 내부에 있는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와 같다고 정리를 해줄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